이게 여러분, 북한이 드디어 대륙간 탄도로켓도 모자라서 수소탄 실험까지 완벽하게 해냈습니다. 설령 우리가 전쟁을 하더라도 이제 북핵을 이길 방법은 없습니다. 하지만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. 정의로운 전쟁보다 비겁한 평화가 낫지 않겠습니까? 이게 다 국민을 위한 겁니다. 이제는 고려 연방제 통일을 추진할 때입니다. 우리 민족끼리 화합해서 외세를 몰아내고 강력한 통일조선을 만들어 봅시다. 세계를 호령하는 강성대국 통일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으로 같이 갑시다. 이천십칠 년 시월 삼 일 조선노동당 제이 비서 문재학.